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것은 아이폰으로 윈도우 돌리기입니다. 정확히는 아이폰에서 가상머신으로 윈도우를 돌려볼 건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티엠이라는 가상머신을 다운받아 줘야 합니다. utm 페이지에 접속해 우측 상단 Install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하면 다운받을 수 있는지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후원자가 아니니까 두 번째 사이드 로딩 방법으로 진행할 건데요. 여기서 알트스토어라는 비공식 스토어가 필요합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탈옥을 하지 않아도 되죠. 이 알트스토어를 사용하려면 공식 앱스토어처럼 애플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꺼려지신다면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앱을 설치하려면 권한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보가 필요합니다. 먼저 순서대로 알트스토어를 받아줍니다. 다 다운받으셨다면 설치를 해주시고 윈도우 우측 하단 아이콘을 누르면 마름모꼴의 아이콘이 보이실 겁니다. 아이폰이 피씨와 연결된 상태에서 아이콘을 좌클릭한 후 Install AltStore를 누르면 아이폰에 알트스토어를 설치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아이튠즈와 아이클라우드는 설치되어 있는 상태여야 하고 이처럼 본인의 아이폰을 누르게 되면 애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 권한이 필요하기 때문인데 이 부분을 잘 인지하시고 꺼려지신다면 영상으로만 시청해주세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 후 Install을 눌러주시면 스마트폰에 알트스토어가 설치되게 됩니다. 이제 설정, 일반, 기기관리로 들어가 해당 앱을 실내함으로 설정해줘야 앱을 정상적으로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알트스토어에서도 똑같이 애플 아이디로 로그인한 다음 이제 드디어 utm 가상머신을 아이폰으로 다운받아 줄 겁니다. 처음 들어갔던 utm 페이지에서 두 번째 항목을 눌러 utm 파일을 아이폰으로 다운받아 줍니다. 이제 알트스토어에서 My Apps에 들어가 좌측 상단 플러스 버튼을 눌러 utm 파일을 불러와 설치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앱이 설치가 되는데요. 터치해보면 가상머신 목록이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우측의 플러스 버튼을 눌러 새로운 가상머신을 생성해 줄 겁니다. 일단 생성하기 전에 가상머신으로 돌려줄 파일이 필요한데요. 저는 윈도우 세븐 아이에스오 파일을 미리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상머신을 돌리려면 아이에스오 파일을 아이폰에 넣어주셔야 합니다. 이름은 바꿔도 되고 안 바꾸셔도 되는데 보기 편하게 윈도우 세븐으로 해주고 아키텍처는 그대로 두고 메모리는 아이폰 에스이 투에서는 오백십이 메가바이트가 최대더라고요. 아래쪽에 디스크 이미지 목록을 누르고 우측 플러스 버튼을 눌러 이미지 선택을 눌러줍니다. 다시 우측 플러스 버튼을 눌러 불러오기를 누른 후 아이에스오 파일을 불러와줍니다. 이렇게 생성된 이미지를 다시 눌러서 종류를 씨디, 디브이디 이미지로 선택해주고 하나의 이미지를 더 생성해 줄 텐데 역시 찾아보기를 눌러 우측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여기서는 생성하기를 눌러줍니다. 지금 생성하는 것은 하드디스크를 할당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아무거나 해주시면 되고 크기는 대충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두 개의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디스크는 종류가 디스크로 잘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저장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자, 이제 가상머신으로 윈도우 세븐을 돌려봅시다. 이렇게 윈도우가 로딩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대박 신기하죠? 조금만 기다리면 윈도우 세븐 설치 화면이 나오게 되고 마우스는 터치로 직접 끌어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설치 중간에 보시면 아까 할당한 디스크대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제 설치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는데요. 설치가 완료되기까지 대략 삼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폰에서 윈도우 세븐을 돌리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다만 사운드에는 문제가 있는지 사운드는 지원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터치가 끌어다 써야 하는 방식이라 블루투스 마우스와 키보드를 준비합니다. 물론 없어도 터치와 가상 키보드로 사용은 가능합니다. 마우스는 설정에 들어가 손쉬운 사용, 터치, Assistive Touch를 활성해주면 이런 식으로 마우스를 아이폰에서 사용할 수 있죠. 근데 이것도 실시간으로 마우스가 따라오는 형태는 아니고 좌클릭이나 우클릭을 했을 때 마우스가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드래그나 우클릭 전부 잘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일단 해상도가 맞지 않으니까 해상도부터 바꿔줄 겁니다. 아이폰 에스이의 비율에 맞게 설정을 해주면 확실히 보기가 편해지죠. 자, 이제 윈도우 하면 역시 지뢰찾기, 지뢰찾기의 달인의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뢰찾기가 실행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진짜 오랜만이네요. 지뢰를 빠르게 찾아주고 이런 곳은 쉬워요. 그런데 이런 곳이 좀 어렵죠. 이럴 때는 가정을 해서 어느 게 맞고 틀린지를 찾아내야 합니다. 그럼 지뢰가 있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지점이 보이는데 그럼 이렇게 그 지점을 찾아 끝내주면 됩니다. 참 쉽죠? 그리고 그림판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기본적으로 윈도우에 깔려있는 프로그램들은 꽤 빠르게 실행이 잘 되었습니다. 영상 재생이 어떻게 될지도 궁금했는데 여기서부터 약간 무엇인가 잘못되고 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실행이 되고 있는 걸까? 마는 걸까? 되고 있기는 했습니다. 화면이 멈춰버린 걸까? 아닌 걸까? 화면이 돌아가고는 있었습니다. 근데 켜졌을 때는 영상 재생이 끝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재생을 해봤는데 말들이 움직이는 프레임 프레임이 아주 잘 보일 정도로 재생이 느리게 잘 되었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인터넷. 인터넷 연결은 되어 있다고 나오니까요. 여기서 이 영상을 그만뒀어야 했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인터넷 페이지를 로딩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고 진짜 이거 한 이십 년도 더 전에 인터넷 속도 마냥 느리더라고요. 그때는 인터넷을 하면 전화가 안 되고 그랬었는데 여튼 아무래도 첫 화면이 광고 같은 게 많아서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근데 또 이 브라우저는 지원되지 않는다 이런 화나는 문구들이 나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익스플로러 버전이 낮아서 그런 것 같은데 일단 구글로 여니까 좀 쾌적하더라고요. 역시 갓 구글이죠. 우리가 지금 시청하고 있는 유튜브를 열 수 있을 것인가? 응, 돌아가 버전이 낮아. 그렇다고 포기할 제가 아니죠. 제 채널로 바로 들어오면 어떨까? 응, 안돼. 그럼 마지막으로 제 영상 주소로 바로 들어간다면? 어? 는 무슨 그만 포기해. 여기서도 어떻게 화면까지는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영상은 재생이 안됩니다. 브라우저를 업데이트하라고 나와서 눌러보니까 다른 브라우저들을 추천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크롬은 많이 무거울 것 같아서 우리의 불려우 파이어폭스를 설치해 줄 겁니다. 의외로 또 설치는 빠르게 잘 되더라고요. 내 유튜브에 내 영상을 재생해보자 하는 그 집념 하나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파이어폭스가 설치되었죠. 오, 이건 왠지 느낌이 좋아요. 실행을 했는데 굉장히 굉장히 너무나 느렸습니다. 느낌은 역시나 느낌으로만. 뭐 그래도 제대로 되기만 한다면 이걸로 만족할 수 있겠죠? 근데 타이핑 되는 속도를 보니까 이것도 좀 너무 오래 걸리네.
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 그 엘지벨벳 화면 보호 필름이랑 케이스 샀거든요. 요거는 빠른 시일 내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안되니까 별 이야기를 다 하게 되네요. 일단 좌측 상단을 보니까 로딩이 멈췄나 확대는 되는데 확대는 했는데 축소는 안 되는 거 보니까 멈췄네요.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아서 결국 재부팅을 해줬습니다. 재부팅하니까 강제 종료했다고 이런 화면도 나오더라고요. 영상은 진짜 안되나 싶어서 스타크래프트를 설치해볼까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블리자드 배틀넷을 깔 수가 없을 텐데 일단 시도는 해봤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버전 낮은 익스플로러에서는 홈페이지 자체를 지원 안 하더라고요. 당연하겠지만. 그래서 진짜 찐막 진짜 마지막으로 크롬으로 유튜브를 들어가 볼까 합니다. 역시 크롬 설치하는 데는 꽤 빠르게 설치가 되더라고요. 자, 이제 크롬이 설치가 되었으니 유튜브를 들어가 보려 했지만 또 멈췄네. 다시 재재부팅을 해주고 제 채널로 바로 주소를 쏴줍니다. 굉장히 느리지만 이번에는 멈추지 않고 차근차근 넘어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로고가 가장 먼저 떴고 드디어 제 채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어? 근데 여기 이게 뭐지? 더신자 채널 구독하기, 그리고 유튜브 채널 배너까지 떴고 채널 이미지까지 나왔습니다. 어? 근데 이거 구석에 이건 또 뭐지? 네, 저 인스타그램도 시작했으니까 한 번씩 놀러오세요. 아직은 게시물이 적지만. 자, 이제 보면 거의 모든 게 다 떴고 영상도 로딩이 되고 있다고 떴는데 여기서 크롬도 멈춰버리게 되었습니다. 일단 다른 거보다 크롬으로 제일 많은 화면을 봤다는 게 가장 신기하고 아이폰 에스이 투 말고 아이패드 프로로 해본다면 좀 더 원활하지 않을까 합니다. 아무래도 램이 너무 적게 할당이 되기 때문에 좀 그런 면이 있는 것 같고 가상머신으로 돌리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만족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게임도 돌려보고 싶었는데 그건 진짜 맘먹고 오래 해봐야 할 것 같고 이걸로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싶었는데 결국 실패를 했습니다. 아쉽네요. 그래도 아이폰에서 이 정도로 돌려볼 수 있다는 게 또 신기했습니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